네, 안녕하세요. 아빠차TV의 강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EQ900 5.0 프레스티지 리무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1억 5천만 원 이상 된 차량이었는데 지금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거의 신차가에서 한 1억 이상 감가된 중고차입니다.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2016년식의 5.0 AWD 리무진이니까 한번 저랑 같이 실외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EQ900 5.0 AWD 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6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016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도 짧습니다. 지금 현재 약 58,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게 5.0 리무진 프레스티지 차량 같은 경우는요, 일반 프레스티지 EQ900 차량들보다 전장이 한 29cm, 약 한 30cm 정도가 더 긴, 더 넓은 차량입니다. 네, 그러면 저랑 같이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116너의 5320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중후한 맛이 강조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검은색 세단, 이 색상이 너무 멋지고 중후합니다. 웅장하기도 하고. 네, 라이트 당연히 full LED 라이트 탑재되어져 있고요. 클리어 상태도 좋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그릴 밑쪽으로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도 장착되어 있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본넷 상태도 지금 스톤 칩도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휀다 범퍼 또 본넷에 단차 보이지 않고요. 앞쪽 타이어 휠 상태도 깨끗하네요. 깨끗합니다. <clears throat> 타이어 트레드 많이 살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고요. 외관 문콕이나 한번 스크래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길죠? 깁니다. 엄청 깨끗하고요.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도 앞과 동일하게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휀다 범퍼 단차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EQ900 5.0 H트랙 리무진, 네, 레터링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엄청 넓습니다. 대형 세단 중에 최고로 넓은 트렁크 실내를 자랑하고 있고요. 한번 닫아볼게요. 네, 이음 없이 깔끔하게 작동하고요. 조수석 쪽 측면 역시 휀다 범퍼 단차 보이지 않고요. 광택 상태도 너무 이쁩니다. 뒤쪽 휠 상태는 여기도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예, 옆에랑 동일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외관 한번 문콕이나 스크래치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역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제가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외관 한번 보여드렸는데, 혹시나 출고할 때라도 뭐 문콕이라든지 뭔가 좀 이렇게 스크래치가 보인다라면, 네, 저희가 또 보완 작업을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고요. 어느 분이 운전을 잠시 하시더라도, 네, 저장을 해놓고 원래 본인에 맞춰서 시트랑 사이드 미러를, 예, 조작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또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죠. 렉시콘 사운드 탑재되어져 있고요. 또 전동 시트, 기본적인 전동 시트 외에도 그 허벅지 조절 기능과 뭐 요추 기능, 예, 요추 등받이 조절 기능, 아마 장거리 운행하실 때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후측방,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또 전동 트렁크, 주유구 버튼 이렇게 자리 잡혀 있고요. 또 전동 핸들과 paddle shift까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현재 주행거리가 58,551km 현재 주행했고요. 실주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쪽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예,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정상적으로 잘 보이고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 깨끗합니다. 핸들 가죽 상태 깨끗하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기능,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레이더 센서 기능까지 있고요. 아마 주행거리도 짧다 보니까 차량 컨디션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대화면 내비게이션 자리 잡은 모습, 네, around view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네, 주차하실 때, 후진하실 때 사방이 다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안전시설로 네, 깨끗하게 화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아날로그 시계, 대형 고급 세단에만 있죠. 아날로그 시계 멋지게 자리 잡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또 아래쪽 보시면은 view 모니터 기능, 또 전방 센서, auto hold drive mode, 또 이렇게 옆에 그 조그 셔틀로 이용해서 모든 미디어 조절을 가능할 수 있고요. 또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정상 작동하고요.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그 후석 전동 커튼, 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스마트 키가 2개 있고요. 이렇게 카드 키도 하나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예, 무선 충전 패드 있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랑 USB aux 단자 있습니다. 네, 컵홀더 상태도 좋고요. 예, 옆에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예, 공간도 넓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보면요, 뭐 쿠션감이 보이시죠? 육안으로도 쿠션감이 빵빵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도어 트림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져 있는데요. 네, 너무 고급지고 부드럽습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A pillar 역시 좋습니다. A pillar, 예, 운전석 쪽도 A pillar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뒷좌석 한번 가볼게요. 네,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전동 커튼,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예, 창문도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네, 커튼도 정상적으로 이음 없이 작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뒷좌석 공간은 너무 넓죠. 리무진이다 보니까 전장이 약 한 29cm 정도가 더 긴 차량이다 보니까 그만큼 공간 확보가 좋습니다. 네, 뒤에 이렇게 앉으면은 여기 뭐 넓어서 사람이 하나 앉아 있어도 될 정도로, 예, 폭이 넓고요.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예, 문쪽 트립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뒤에 후석 모니터 양쪽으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뒷좌석 통풍 열선 시트, 예, 좌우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또 뒤에서도 전동 커튼 뒷좌석, 예, 전동 커튼 기능 좋고요. 그리고 각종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조그 셔틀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 차량은 rest 기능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네, 뭐 시트야 전동 시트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만 우리 그 회장님 자리라고 하죠. 조수석 뒤쪽에서는 rest 기능을 이용해서 앞좌석 공간 확보가 되면서 이 뒤에 시트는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예, 좀 눕혀지는 rest 기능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들이 장착되어 있어서 어느 분이 타셔도 본인이 다시 원래대로 하고 싶으신 세트만 해놓으시면, 예, 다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회장님 자리 가서 한번 이렇게 뒤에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너무 넓어서 좋네요. 네, rest 기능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좌석이 앞으로 당겨지고 공간이 엄청 넓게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네, 공간 확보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의자도 뒷좌석도 전동으로 또 다시 이렇게 공간이 원상복귀 되고 있는 모습, 정상 작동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너무 넓어 가지고 안방 같아요. <laughs> 아주 차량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러면 강부장이 마무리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기 전에 요거 한번 더 설명드려 볼게요. 혹시 보이시나요? Ambient light 이렇게 있는 모습. 지금은 보라색으로 이렇게 있는데 색깔을 변경할 수 있고요. 아주 밤에 야간에나 은은하게 불빛이 너무 멋지게, 실내를 꾸며줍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다른 옵션, 고스트 도어, 차 문이 꽉 안 닫혔을 때 당겨주는 기능입니다. 기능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고 있죠. 뒷모습도 한번, 이렇게 당겨주는 기능 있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차량은 EQ900 5.0 AWD 프레스티지 리무진 등급 차량입니다. 현재 신차가 기준으로 했을 땐 1억 5천 이상 됐던 차량이고요. 중고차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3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항상 차량 가격은 제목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은 2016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016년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8,000km 정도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이지만 귀한 5인승 차량입니다. 보통 대형 세단들은 이제 회장님들이 많이 타시기 때문에 VIP 시트 4인승이 좀 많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인승입니다. 아까 뒷자리 왔다 갔다 넓게 할 수 있는 거 보셨죠? 충분히 넓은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말고도 EQ900 차량들이 저희 사무실에는 다량으로 또 보유하고 있으니까 5.0 아니더라도 좀 작은 CC의 EQ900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